아니 근데 이런 와중에 또 우리 나경원 의원 전당대회 나오실 것 같다는 소문이 많은데 국회 로텐더홀에서
아.
농성하고 있어.
숙식농성?
그러니까 숙식농성
이거 이 숙식농성이라는 용어가 원래 전문적으로 국회에 있는 겁니까 이게?
더 잘 드시고 계시던 팬 그 뭐 지지자들이 갖다 준 거 드시고 더 잘 먹고 계시던데.
네.
아, 그냥 김밥이 아니더라고요.
그러니까
어.
네.
단식 농성이 아니라는 걸 강조하신 거 아니야, 그지?
단식이 아니다. 그죠?
그다음에
예.
숙식이다.
숙식이다. 예.
이제 집에 안 간다.
음.
그런데 이 로텐더홀이 여기가 농성장에선 스위트룸이라고.
어. 어.
<laughs>
그러니까 농성을 많이 해봐서 농성
내가 해봐서 알아. 아, 그렇죠.
아, 국회
전문가시잖아.
그렇죠.
스위트룸이에요 이게.
네.
예.
나는 주로 어디서 하냐면은 국회 현관 앞에.
아, 그거 더
어.
거기가 더워요, 되게.
춥지 지금 오늘 같은 날에 날씨에는. 예.
나는 제일 추울 때.
어.
아이고.
아.
아니면은 국회 정문 앞에.
거긴 더 춥죠. <laughs>
거기에다가 차들이 다녀 미세먼지까지 다 마셔야 돼.
네.
어.
네.
그러다가 내가 병이 났다고
음.
어.
초선 때 첫 해.
어.
어.
일해보기도 전에 몸부터 아팠다고.
음.
거기서 허구한 날 그 자리 깔고 앉아 있으니.
어.
그러니까요. 예.
그러다가 이제 나는 이제 거의 죽을 둥 말둥 죽을 둥 말둥, 아 진짜 국회의원 이거 완전히 개같이 힘들어 이래가지고 이제 저기 뭐냐 어느 날 이제 박근혜 그 표결이 있는 거야.
어.
그래서 밖에서 주말에는 광화문, 평일에는 국회 앞 이러다가 이제 몸이 완전히 맛이 가가지고 그때 당원들이 심상정 대표한테 김종대 일 좀 그만 시켜.
어.
음.
써먹지도 못하고 우리가 1등 뽑았는데 이래가지고 거기가 욕먹고.
야, 바로 그냥 예.
원래 일 안 하고 뺀질거리면은 꼭 요럴 때만 아프다고 욕먹는데 나는 달랐어.
어, 예.
인정받았네.
그래가지고 이제 뭐 링게루를 꽂고 들어갈까 휠체어를 타고 들어갈까 어쨌든 본회의장에 갔는데 추잡하다.
어.
내가 걸어 들어가겠다 해가지고 가는데 보좌관이 부축을 해주는데
어.
네.
로텐더홀에 갔더니 여기가 민주당 농성장이더라고.
어.
<laughs>
따뜻하지.
어.
밥 잘 나오지. 이게 농성이야.
어.
내가 그때 그 상실과 이 차별에 그 얼마나 상처받았는지 몰라.
네.
여기서 하는 건 농성이 아니에요.